안녕하세요. 머리하는숑입니다. 오늘은 올림머리 모양 만들면서 잔머리 정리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. 그래서 그대로 이렇게 비틀면서 짱짱하게 비틀어 줄게요. 짱짱하게 비틀어 주시면 되고요. 꽈배기 모양처럼 그대로 끝부분 손에서 놓치시는 분들은 고무줄로 묶어 주셔도 돼요. 전체 한 바퀴나 두 바퀴 돌려서 이렇게 끝머리 길지 않게 남겨주시면 돼요. 이렇게 머리가 너무 많이 삐져나오시면 이렇게 잡아서 살짝 비틀어서 전체 한 바퀴나 두 바퀴 돌려주시면 되고요. 저처럼 이렇게 소량씩 빠지는 머리는 계속 빠지기 때문에 마지막에 제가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고정하는 방법은 어, 육빈으로 해주셔도 되고 실핀 아니면 비녀로 해주셔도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소량씩 하는 거는 이렇게 어차피 삐져나와요. 그래서 마지막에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드리는데 많이 삐져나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잡아서 같이 비녀로 눌러주면서 아니면 육빈이나 실핀으로 눌러주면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. 어차피 요건 하면서 삐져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원하는 크기로 벌려주시면 되고요. 이제 잔머리 정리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드리는데 이건 내돈내산 제품으로 구매한 제품인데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구매했어요. 잔머리용 마스카라인데 여기 키링하고 같이 오더라고요. 한정 판매로 어, 판매하는 제품이라서 왠지 빠르게 품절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영상 빠르게 만들어 봤고요. 요거 솔이 양쪽이 달라요. 하나, 한차, 한쪽은 이렇게 솔처럼 돼 있고 한쪽은 빗처럼 돼 있는데 요거는 그대로 빗처럼 빗는 것처럼 이렇게 빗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면서 잔머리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. 여기 귀 쪽 애교머리 라인을 이렇게 안쪽에서 그대로 해주신 다음에 원하는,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솔 있는 부분은 이렇게 한 다음에 좀 어느 정도 마르면 한 번 더 정리해 주시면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다 마른 상태에서 조금 한 번 더 정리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처음에 그냥 발라주면서 이렇게 뒤로 넘겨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솔 다른 부분은 이렇게 잔머리를 빼주시면서 정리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빼주시면서 이렇게 눌러주시, 눌러주면서 이제 모양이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M자 라인 많이 삐져나오신 분들은 이렇게 빼주면서 정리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아침에 좀 빠르게 하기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. 그래서 제가, 저도 이제 영상 만들 때 빠르게 하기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준비했던 제품인데, 원래는 제가 고무줄 비교 영상 준비해서 올려드리려고 했었는데 좀 요거는 빠르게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 봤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. 잔머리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저 전체 올림머리 할 때 제가 얼마 전에 빗처럼 생긴 거 보여드렸었는데 그 제품 여러분 이렇게 잔머리 정리용 뿐만 아니라 이렇게 똥머리 했을 때 삐져나온 머리를 이렇게 잡아서 그대로 고정하기도 너무 편하거든요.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